애니메이션 미래소년 코난 속 든든한 동료 로보노이드가 프라모델로 돌아왔습니다. 에이오시마 일, 이십 스케일로 제작된 이 키트는 녹색 바디와 투박하지만 강력한 실루엣, 극중 그대로의 모습을 정교하게 재현했죠. 관절은 자유롭게 움직여 코난과 집 선장이 함께 싸우던 장면을 다양한 포즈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방패 파츠 등 소품까지 완벽하게 재현되어 전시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애니메이션 팬이라면 추억을 소장할 수 있는 최고의 아이템, 미래소년 코난의 감동을 당신의 책상 위에서 다시 만나보세요.
아름다운 대지는 우리의 고향. 달려라 코난, 미래소년 코난, 우리들의 코.